농촌진흥청에서는 국민들이 안심하고 농산물을 먹을 수 있도록 농약 잔류 허용 기준도 정했는데요. 이는 농약의 급성 독성, 만성 독성, 발암성, 기형 독성, 번식 독성 시험을 수행해 사람이 평생 매일 먹더라도 건강에 전혀 이상이 없는 농약의 최대량, 즉 일일 섭취 허용량을 산출한 것으로 농약 잔류 허용 기준을 결정하는 기준치로 활용한 것입니다. 이 기준치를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요청해 농약 잔류 허용 기준을 일일 섭취 허용량의 80% 이하가 되도록 법으로 규정해 농약으로부터 안전한 농작물 신뢰도 제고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또한 농약 오남용으로부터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농약 잔류 허용 기준이 설정되지 않은 농약을 사용해 잔류량이 0.01mg/kg 이상 검출된 농산물은 유통할 수 없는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 제도가 2019년부터 시행됩니다.